네네. 그럼 룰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이제 일 등 하면 플러스 삼 점, 이 등 하면 플러스 일 점, 삼 등 하면 영 점, 그리고 이제 사 등 하면 마이너스 일, 오 등 하면 마이너스 삼 점.
네네네. 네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판에서 총합 점수를 재서 이제 일 등, 이 등이 받아가는 걸로.
네네. 플러스 총기 제한 있나요?
총기전 없이 뭐 들고 싶은 거, 아유 뭐 연장자 우대 해드려야지.
<laughs>
<laughs>
나쁘지 않지.
Audio Jungle.
걱정하지 마. 딱 잡아버리지.
그 삐부 가능하세요?
미부 가능 가능 가능.
아, 예.
아, 가능하죠, 가능.
페어플레이 가능하세요?
이번에 먼저 해주시면 제가 다음에 해드릴게요.
네네. 먼, 먼저 해주시면 다음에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고고고.
예.
아, 이걸 먹는다고?
나이.
아이고, 귀여우시네.
아이고.
아, 몸폭이 아니.
뭐야. 잡아버리고.
첫판 말렸다.
Bomb has been planted.
아, 말리네.
이걸 뭐야? 구독!
아.
브리핑 가능하세요?
중통 중통 중통.
일기입니다, 일기. 보여주세요. 지금 열심히 싸우는 중. 아니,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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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 페어플레이 안 하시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해제 지나가시고.
아니, 아니요. 아이, 그런 식으로 하셨죠?
아니 백업 차이, 백업 차이 야야야 아니야 이거?
아이.
아니, 페, 페어플레이 안 하셨죠?
아, 이거 이킬씩이나 먹어버렸네.
똑같이 할게요.
아, 백업을 안 하시는데?
예, 페어플레이 안 하시네. 망두거쌈님.
음, 아니 페어플레이. 아, A 뛸게.
아니, 백업을 안 하네.
뒤 따라오든가 킬 먹을 사람.
엇박이었고요.
막말로다가.
아, 갑시다, 갑시다. 에이, 뛰어드릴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열어드릴게요.
오케이, 갑시다.
가자, 가자.
오케이, 뛰자. 오케이.
가는 중, 가는, 가는 중. 가는 중.
아, 아무도 안 가네.
가자, 가자. 쑥 가자. 망둥어쌈.
그렇지, 그렇지.
아니, 나오질 않아.
오!
바비가. 아, 이걸?
아, 바로
아이고.
아, 아,
잡았어야지.
아이고.
조져버렸네.
이야, 다들 뭐 먼저 갈 생각은 전혀 없구만. 어.
아이고, 아이고. 아, 길망 뭐야, 진짜. 페어플레이 안 하겠다 이거지? 알겠어, 알겠어.
아, 앵글도. 아, 와, 뒤에서 이거 기다리고 있네.
아이고, 페어플레이 좋아요.
아니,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를 안 해버리네.
음, 페어플레이. 아니, 먼저 가져올 테니까. 음.
아이고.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킬 차이 좀 나는데? 빨리 따라가. 진석이 형처럼 이거 마이너스 삼만 안.
근데 그 무자비님이 머리를 잘 쓰셨네.
아, 길망 어디야?
킬수로 하면 내가 압도적인 일 등일 텐데. 와, 머리 좋으세요. 예.
아니, 조만간 일 대일 컨텐츠 준비할게요.
아, 일 대일.
기대하세요. 음, 일 대일 컨텐츠 지금 준영이 형 박제해 놨거든요, 지금?
어. 어, 그래요?
차이가 야.
오케이.
그럼 제가 뭐 엠십육 들어드릴까요?
그러다가 깜짝아 또 두들겨 맞지 또.
아, 아, 그래요?
아! 게임 집중, 자, 게임 집중.
아, 뭐야.
까버리게.
죽어버려.
없애버리지. 아, 이렇게 된다고?
야, 이거 이 등이라도 해야 된다.
아, 이거 집안 싸움 하겠는데, 잡이랑? 예.
와, 이거 어떡하지?
아니, 이거 먹으면은
아, 브리핑 안 해주시네. 오케이. 페어플레이 안 한다 이거죠?
아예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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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설.
못 따라가겠는데?
아, 이거 레이더 보면 딱 위치 나오는 건데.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촛불아, 너만 넘어야겠다. 안 되겠다.
어.
안 되겠다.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아, 이게 어렵나? <laughs> 아이고.
빡세네, 빡세.
왜 킬이 동점일 때 어떻게 하나요?
음. 킬 동점일 때는 그냥 그 게임 끝나고 위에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아, 그럼 엠브이피 해야겠네.
아니, 이걸 먹는다고?
오오오.
야, all kill 따면 된다 이거.
all kill 하면 안 돼요, 어차피 해도. 예.
아, 이걸?
All kill 좋아.
어이구.
아, 오, 좋아 좋아.
아.
역전 가능.
아, 일부, 아니, 일부러 죽으시네?
자, 역전 가능이.
어, 앵보 가능하세요?
아, 이게.
앵부 어떻게 먼저 해드리면 해드리죠.
아, 예, 앵보 가능하세요?
앵부죠.
다들 앵보할 때 그냥 걸어가면 되지.
앉아드릴게요. 어, 구라야?
내가 제일 빨라.
예.
<laughs> 응, 안 해?
<laughs>
<laughs>
잡아보러. 잡아보러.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등 오케이. 이 등도 나쁘지 않아?
남았어.
그렇지. 그냥 차라리 깔끔하게 끝내줘.
아이고.
차라리 깔끔하게 끝내줘.
안 돼, 안 돼. 이거 헬라 더 해야지.
끝내드려요?
이 등이라도 해야 되니까.
헬라 더 해야죠.
족불아 일단 삼 등 하고.
아이고, 삐끗!
아, 어?
아니, 근데, 라, 세, 셈인데?
이거를
아, 잠깐만. 다 올킬하면은 승부인데? 이렇게 가야겠다.
아이고, all kill 가능하세요? 아이고, 한번 해보세요.
아, 안 돼. 이렇게 됐네.
예, 한, 하세요, 하세요.
아니!
all kill 하세요.
아, 알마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아니 사팔 뭐야.
지금만.
백삼 이거 쓰레기 같은 총.
지금만, 이기만.
개긴장했다. 됐다 이거.
어, 안 돼.
제발.
그래야 돼, 이거. 그렇지.
안돼!
가게, 가게. 가는 거야.
아이고.
아, 채팅 안 하고 그냥 했다 게임.
어, 삼 등?
아, 오케이. 첫판 오케이.
플러스 삼인가요, 이러면 제가?
네, 저 영 점이요.
아,
예, 어, 왜 영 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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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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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 등은요. <laughs>
그 자기 점수 그 채팅창에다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영 점.
네.
어, 다섯 판이니까 십오 점 써놓을게요. <laughs> 어, 예.
아, 어쩜 좋니.
아, 왜요, 왜요, 왜요? 자비는 유튜브 방제 보니까 서열정리가 들어간다 그러는데, 당하는 거 아니고요?
어, 왜 이렇게 안 잡혀? 아니, 첫판 매너는 제가 육 년 전부터 하던 그 어떻게 보면은 좀 그 국룰이에요, 국룰.
예.
일라매너.
아, 이거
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이스! 다이! 나이스! 촛불이야, 다 뺏어 먹어라.
어디지?
내 개피를 먹네.
내 앞에 있네. 나이스.
아. 아니, 잡았어. 아니, 그냥 얘네 그냥 서, 서 있는 그냥 마네킹이네.
또 없어, 또 없어졌어, 한 명이야.
이거 큰일 났네. 나이스 육 킬.
아, 어디야?
음, 룰을 이해 못하는데 아직. 아!
실만한 것 같아.
아이고, 누가 길막을 하네, 뒤에서.
아, 길막이라니.
아,
아이고, 섭섭하네.
뺏어. 아, 미션 걸어도 됐죠. 개인 미션도 되고 뭐.
와, 이거를 이렇게 먹네, 킬을.
아니, 이걸 이렇게 잡어?
개뿔. 보여줬네.
아.
너무 고맙네.
<laughs> 자비님.
아.
깔끔!
아이고, 자비님 어떡하나, 이거?
깔끔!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무것도 못 먹겠는데?
아, 괜찮은 거 맞으세요?
못 먹겠는데?
용서가 안 되네, 용서가.
어!
아, 길막할걸. 아쉽네.
어.
합이 오열하는 거 아니지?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같은데? 샷건 들고 있네. 안 되지!
삼 등 영 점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에?
네, 삼 등 영 점입니다.
영, 영 점? 오케이.
영 점?
아, 일 등 해버렸네. 미안해, 어떡하나.
사 점, 삼 점, 일 점. 오케이, 내가 여기서 일 점만 하면 되네. 사 점, 삼 점, 일 점. 오케이.
아, 사 점 먹어버렸어. 스나이퍼가 없네.
아, 특히가 못 들었네.
에이,
쉣.
에이.
오케이, 이 킬, 오케이.
뭐야?
아니, 몸폭이야! 아, 조져버렸다, 이거. 직사라, 다 잡아!
아, 이걸?
좋아, 직사리.
안 돼, 진짜?
직사리 나이스.
어, 어디지? 개구도 안 들어갔는데?
어, 이거 몸폭이냐, 이거.
어,
즉사라!
아, 뭐야?
아, 이거 이 등이 다른 사람이었네. 비제인 줄 알았네. 아, 아, 이거 뭐야, 샷건. 어, 나이스. 나쁘지 않고. A 뛰었습니다. A, A 뛰었어요. 말을 해드릴게요.
오케이. 아, 나 이거 못 잡을 뻔했네, 이거.
어, 이거 말해버렸네.
A 뛰는 거 브리핑 좋았다.
아이고, 이걸 또 뺏기네?
아유, 뺏기다니.
아이고, 또
뺏기다니.
아, 이거 안 되는데.
뺏기네? 어, 나 진짜 뭐 유니세프네, 이 정도면.
아, 이렇게.
아, 몸폭이야, 이 새끼, 이거.
아, 물고기야.
어, 아, 똥수저 뭐야?
야, 안 돼. 삼 등.
아이!
삼 등은 가야 된다.
오케이.
음.
차라리 나부터 해야 돼.
끝내면 된다 이거.
엘라 더 하자.
아, 일라 더 할까? 고민되네.
일, 일라 더 해야지 머더님이 삼 등 되고 내가 딱 올라가는 그 사이즈를 보여줘야지.
일라 더 할까요? 자비님?
아, 저야 뭐.
네.
일라 더 하자. 어,
오케이, 나이스.
아, 봐드렸어요. 예.
와, 피일이라 큰일 날 뻔했네. 망금은 다 일 등 좋아요. 네, 자, 연장자 무대 없습니다. 머더님 이제 말씀드렸어요 아까.
<laughs>
아, 큰일 났다. 아, 많이 먹겠는데?
아, 이걸 못 잡았네.
와, 이번 판 좆대 불었다.
아,
왜요?
차이 나네.
왜 좆대 부렸을까요?
올킬 해야 되는데 이거. 와,
나 얘들아, 아, 얘들 뭐하니?
왜 좆대 부렸을까요?
이번 판 이 등하고 다음 판 일 등 하는 마인드. 삼만 원. 근데 누가 일 등 할지는 몰라가지고.
어, 그래요? 누가 일 등 할까? 과연? 아이고, 누가 일 등 하려나? 아이고.
아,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어.
그러게요. 우리, 그 뭐야, 제 저격수가 그 이렇게 나면 더해서 오길 가자!
아, 큰일 났다 이거.
뭐야? 얘 왜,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 총알이 없네.
아이고, 그렇지!
아, 아, 어질어질하다 게임.
아이고, 이거, 이거 오 등 하면, 이거 오 등 하면 마이너스 몇입니까?
마이너스 있는 거야? 기다려.
넘어왔다. 왔다. 왜? 아니. 아, 마이너스 삼 점이고요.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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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이너스 삼 점.
마이너스 삼 점 고생하셨네. 해야 될 것 같은데?
고생, 아이고.
아, 막힌다 죽어라.
승부로서. <laughs> 오, 올라오네. 나쁘지 않아.
아, 확실하게 끝낼게요, 그냥. 예. 베란다 하나 더.
아, 촉수라고 내 거다!
아, 근데 이제 경쟁이다. 경쟁이잖아.
야! 어떡해!
망두거쌈 사 등.
너?
자, 정치부 선수 먹으면 마이너스 확정이고요.
자비 가시죠.
아니, 삼 등은
국방 해드릴게요, 자비님. 가시다.
반지야, 반지야.
아.
아이고! 삼 등 확정!
여기까지. 이게 바로 P C.
사 등 확정인가요?
삼 점이고요.
<laughs> 저 오 점입니다.
내가 어떻게 탈모야. 마이너스 존나 많아.
사 등, 사 등이신데요, 자, 자비님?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해가지고 삼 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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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번에 일 등 못하겠네.
유튜버 일 등 맞으시네. 뒤에서 일 등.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다운.
어, 모래암. 모래암 하나.
둘, 셋.
꼴등하시면 마이너스 삼 점입니다.
오, 샷건 뭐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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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꼴등 하면 마이너스 삼 점이요? 오케이.
내려오네.
아, <laughs> 미치겠네.
어이구, 뒤에 누가 죽어버렸네.
마이너스 일만 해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네네네.
육 점이니까.
근데 망두거사님은 제가 마이너스 해도 아, 꼴등 확정인데요?
아니, 제가 일 등하고는 동점이니까.
<laughs> 아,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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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동점.
아, 이거 이거 나쁘지 않아. 여기서 일 등을 먹어야 돼. 어떻게 어딘지 알려드려요?
안녕하세요, 망두거님?
아이, 뭐, 죽어, 죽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보이는데. <laughs> 아,
지지.
뒤에 있나 보죠?
노파이.
아, 예?
아.
뭐, 서든님 알려드려요? <laughs> 아이고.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다들 뭐라 하지 마세요. 잠이 많이 쉬다 왔잖아.
아니, 뭐라, 뭐라 하는 사람 있었어? 아니, 뭐, 뭐라 해도 되지.
아니, 아니 그냥 혼자 말한 건데 상상 채팅 해봤어.
뭐, 뭐 달게 받아야지. 개새끼야!
<laughs>
아, 야, 야!
어, 아, 뭐라고 씨발.
와. 아,
아이고, 왜요? 무슨 일 있었나?
아, 지금 합의할 일 등 제가 먹을게. 어, 어,
뭐, 되는 거 맞아, 이거?
와, 예, 예. 아이, 뭐, 잡으실래요, 자비님? 예, 예. 뭐, 수고하셨어요?
에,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 자비님.
아, 죽여버렸.
예, 맨날 불러주세요, 맨날. 맨날 올게요. 어, 그럼 제가 십 점인가요?
예.
십 점, 자비님 몇 점?
삼 점.
삼 점! 어, 촛불님.
육 점이요.
육, 십육, 삼. 어, 그, 그래요.
아, 너무 너무 배열.
아, 이런 씨발.
<laughs> 아이고, 아, 예.
여러분들 머더님이랑 일 대일 뭐 스폰 없나? 아니 머더님이랑 일 대일 스폰 걸어주면은 진짜로 내가 참교할 수 있는데 뭐 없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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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요? 아이고.